노상원 수첩에 기재된 수거 대상자 그리고 체포 대상자들이 오늘 윤석열 탄핵을 인용해야 한다라는 취지의 탄원서를 헌법재판소에 제출하는 그것을 국민 여러분께 알리는 기자회견을 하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12.3 내란 사태 때 이 내란 공범들은 일부 정치인 그리고 시민사회, 종교계 각계각층의 사람들에 대해서 체포 그리고 일부에 대해서는 수거라는 표현을 써서 사살할 계획까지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언론 보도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윤석열과 그다음에 국민의힘 이쪽에서는 비상계엄이 계몽령이었다, 대국민 호소령이었다라는 거짓말만 계속 내뱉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탄핵재판 마지막 최후 변론이 있는데 여기에서도 여전히 지금까지 일관된 변명과 거짓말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 나아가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인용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불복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 피해자들이 체포 대상자 그리고 수거 대상자인 저희 피해자들이 헌법재판소에 탄원서를 제출해서 반드시 인용이 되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자 합니다. 만약에 상상하기도 힘든 일이겠지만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기각된다라고 하면 이 자리에 서 있는 사람들과 수거 대상, 피해, 체포 대상으로 기재됐던 사람들은 다시 생명과 신체에 직접적인 위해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우려를 헌법재판소에 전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 준비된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 읽겠습니다. 내란 일당 노상원의 수첩에는 수거와 사살 등의 충격적인 내용이 담긴 것으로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내란 일당에 의해 수거 대상 또는 체포 대상으로 분류된 피해자들은 오늘 헌법재판소에 윤석열 탄핵 인용을 촉구하는 탄원서를 제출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 일당의 끔찍하고 잔혹한 면모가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노상원 수첩에는 500여 명에 달하는 수거 대상으로 국회의원, 판사, 종교인, 연예인, 체육인이 포함되었습니다. 수거 대상자를 A부터 D까지 4개 등급으로 나누어 체포를 계획했고 사고 처리, 사살, 침몰, 격침, 수류탄 등 제거 방법까지 적시되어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만약 계획이 실현되어 유혈 사태로 참극이 빚어졌다면 어땠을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사실상 수거 대상을 체포 및 수거하며 국회를 해산시키고 국가 비상입법기구를 통해 마음대로 입법할 것을 염두에 두고 장기 집권과 독재를 계획한 것입니다. 이는 노상원 수첩에 적힌 헌법 개정, 삼선 집권 구상 방안, 후계자라는 문구로도 그 추악한 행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윤석열은 아무 일도 없었다며 오히려 계몽령이니 대국민 호소용이니 하는 궤변을 쏟아내고 비겁한 변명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은 비상계엄 목적이 입법 폭주, 탄핵 남발, 예산 삭감 때문이라며 앞뒤가 맞지 않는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 논의 당시 탄핵을 추진한 것은 5건이었고 거부권 행사한 특검법은 단 2건이 전부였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는 예산안 처리 기간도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남 탓으로 돌리며 본인 죄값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전혀 반성의 기미조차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12.3 내란을 실시간으로 목도했습니다. 이제 내란 수괴 윤석열의 죄는 차고 넘칩니다. 그러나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현실을 부정하며 내란을 옹호하는 극우 세력 선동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서울 서부지방법원을 습격하는 폭동으로 이어졌고 이제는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거짓과 선동을 즉시 멈추고 헌재의 결정을 겸허히 수용해야 합니다. 한편 대한민국 21세기 역사는 윤석열이 12.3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독선적 국정운영으로 정치의 기능이 훼손되고 민주주의가 후퇴하기는 하였으나 그래도 비상계엄 선포 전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선진국에 속했습니다. 그러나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후 대한민국은 문자 그대로 비상계엄을 선포한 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를 통해 수많은 수거 대상자들은 포함한 정적 또는 마음에 들지 않는 많은 사람들의 존재를 지워버리려는 시도를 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에 큰 충격을 주었다고 하겠습니다. 한편 12.3 비상계엄으로 환율, 유가가 폭등하고 주가 지수가 폭락하는 등 국가 경제는 큰 충격을 받았고 그 여파가 어느 정도일지 아직 예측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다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선 신속하게 탄핵을 인용해야 합니다. 한편 형사재판을 진행하는 법원은 전두환 같은 독재를 꿈꾼 내란수괴 윤석열을 엄벌에 처해야 합니다. 향후 윤석열에 대해 내란 목적 살인 예비 음모로 고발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